안녕하세요. 고대 구로병원 정형외과 척추측만증 클리닉의 서승우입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흉곽 성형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척추측만증 수술 후에 흉곽 성형술을 하면은 그 부분이 제일 아프다고들 많이 하십니다. 근데 그 척추측만증에서 우리가 제일 그 두드러지게 표시가 나는 부분이 바로 또 늑골 돌출이 된 부분입니다. 그 척추측만증이 있으면은 척추뼈가 어느 한쪽으로 몰리면서 등의 어느 한쪽이 올라오게 되는데, 이게 표시가 많이 나는 게 제일 그 외관상 표시가 많이 나는 부분인데, 흉곽 성형술 하기 전에 그 늑골이 왜 돌출되는지 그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척추라고 하시면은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일자로 보이겠죠. 이렇게 좀 구부러져 있지만, 근데 이게 이제 척, 여기 척추가 있고 척추가 있고 갈비뼈들이 척추가 있고 갈비뼈가 양옆으로 있는데, 척추가 어느 한쪽으로 휘게 되면은 여기서 이렇게 휘면은 이쪽 갈비뼈들이 이렇게 위로 융기가 됩니다. 그 산맥 융기되듯이. 그래가지고 여기 돌출된 늑골이 이제 보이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가 이 그 돌출된 늑골을 어떻게 좋아지게 할 것인가. 척추가 원래는 이렇게 돼 있는데 누워서 이렇게 보는 형태입니다. 근데 얘가 누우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누워지면서 척추뼈가 융기가 된 거니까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누워져 있는 척추를 이렇게 다시 세워주면은 얘가 이렇게 펴져야 되는데, 문제는 이게 오랫동안 이렇게 그 올라가 있으면은 이 척추뼈가 이렇게 바르게 교정이 되더라도 얘가 완전히 내려가지 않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 있게 됩니다. 그래서 늑골 성형 수술을 하지 않고 척추 측만증만 교정을 하면은 그, 그 늑골 돌출이 계속 남아 가지고 나중에 옷 입으시거나 뭐를 해도 등이 튀어나온 거를가 이제 표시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 그런 거를 없애려면은 그 측만증 교정 수술 후에 늑골이 내려가는 그 흉곽 성형 수술을 해주게 되는데, 흉곽 성형술의 원리는 이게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척추가 휘면서 그 늑골이 돌출된 건데, 요 저, 그 척추가 바로 교정된 후에 여기를 그 내려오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일부를 한 척추뼈 그 늑골에 한 네 내지 다섯 마디 정도를 이렇게 그 토막토막, 그러니까 절단을 해줍니다. 쉽게 말하면 여기를 이렇게 그물 그듯이 잘라주면은 얘가 푹 밑으로 꺼지면서 그 들어가게 됩니다. 그거를 우리 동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척추가 휘어지는 모습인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늑골이 이쪽으로 한쪽으로 밀려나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척추가 이쪽으로 그 휘어지게 되니까 이쪽 뼈들이 그 척추에 붙어 있던 갈비뼈, 늑골들이 한쪽으로 밀려나는 거는 그 예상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뒤에서 본 겁니다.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척추뼈가 밀려가면서 그 늑골이 위로 산맥처럼 융기 돌출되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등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는 부분이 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게 그 흉곽 돌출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게 제일 그 우리 환자분들께서 제일 신경 많이 쓰이는 부분입니다. 이제 외모적으로 이게 옷 입었을 때도 표시가 나고 하니까, 사실 이 휘어진 허리 자체로는 그 옷 입으셨을 때 표시가 많이 나지 않는데, 요 늑골 돌출된 부분이 보면은 제일 많이 표시가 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단면으로 보시면은 이 척추뼈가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쪽이 오른쪽, 이쪽은 왼쪽인데 오른쪽으로 밀려가면서 이게 늑골이 융기되는 모습을 보여준 거고요. 여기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게 휘면서 이렇게 늑골이 위로 돌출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요 높이가 한 뭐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게 되는데요. 정상적으로는 좌우 높낮이가 틀린데 이제 그 돌출되면은 위쪽이 한쪽이 올라가죠. 그러면은 교정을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이제 나사못을 먼저 박고 척추를 교정하게 되죠. 휘어진 척추를. 휘어진 척추를 교정하기 위해서 그래서 철심을 고정하고요. 그럼 이제 나사를 잠가서 철심을 어느 정도 고정시킨 이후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요걸 회전시켜 가지고 척추를 교정시킵니다. 그러면은 보면 여기 오른쪽으로 돌출되어 있던, 융기되어 있던 늑골이 어느 정도 감소는 되는데, 이게 그 뼈기 때문에 그 척추가 교정이 돼도 돌출되어 있던 부분이 한 반 정도는 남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나머지 부분이 이 흉곽 성형술을 하지 않으면은 계속 그 티가 나는, 표시가 나는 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요 흉곽 성형수술을 해서 여기 돌출되어 있는 나머지 부분을 이제 꺼지게 하는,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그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요 그 돌출된 늑골의 일부를 그 버, 그 모터 같은 그 버가 있습니다. 드릴 같은 거. 그걸로 여기를 이렇게 절단하게 되면은 여기 이제 그 밑으로 쑥 꺼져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위하고 좌우 그 늑골의 높이가 맞아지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한 네 개 내지 한 다섯 개의 늑골을 그 절단해 가지고 그 요거를 좌우를 높이를 맞춰 줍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우측에 튀어나와 있던 늑골이 여기 보면 거의 들어가 있는 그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좌우 등 높이가 같아 가지고 보통은 늑골 성형 수술을 하시면은 그 티, 쫄티 같은 거 입으셨을 때도 거의 표시가 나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그 늑골이 잘랐으니까 붙지 않는 거를 그 걱정하시는 환자분들도 계시는데, 보통 늑골은 뼈가 잘 붙어 가지고 한 삼, 사 개월이면은 다시 뼈가 붙고, 설사 간혹 뼈가 붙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그 뼈가 붙지 않아도 큰 문제는 없고, 그 연구에 의하면은 그 호흡, 그 폐 기능에도 그 일 년 후 정도면은 모두 회복되는 걸로 발표되고 있습니다. 그 제일 큰 문제는 늑골 성형 수술을 하면은 이 많이들 아파하십니다. 그거는 이 늑골 자체가 상당히 예민한 조직이어 가지고 우리 운전하다가 그 교통사고로 늑골 같은 데 한번 부딪히시면은 그게 한두 달 꽤 오래 가거든요. 그래서 아마 우리 그 신체 부분 중에서 늑골이 상당히 아픈 부분 중에 하나이어 가지고 그 흉곽 성형수술 했을 때 보면 그 부분을 제일들 많이 아파하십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덜 아프게 하는 방법을 우리 마취 통증과 교수님하고 그 연구를 하고 있는데, 그런 게 빨리 해결돼서 흉곽 성형술 후에도 통증 없이 잘 받으실 수 있도록 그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